찾아봐도 못 찾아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른 그림 찾기는 두뇌 운동에 아주 좋아요. 문제는 다섯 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세 곳을 구십 초 동안 찾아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
왼쪽, 오른쪽 살펴봐요. 세 가지 차이 어디 있을까? 하나, 둘, 셋, 다른 곳이 어디? 짝짝짝 짝짝짝 너무 잘했어요. 네. 하나, 둘, 셋, 아직 더 있어요. 눈 크게 살펴봐. 정답 찾았어요. 찾아봐도 못 찾아. 함께 찾아볼까요? 또 재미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난 재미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난 재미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난 재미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눈 크게 살펴봐. 정답 찾았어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
찾아봐도 못 찾아.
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재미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왼쪽, 오른쪽 살펴봐요. 세 가지 차이 어디 있을까? 하나, 둘, 셋, 다른 곳이 어디? 짝짝짝 짝짝짝 너무 잘했어요. 네. 하나, 둘, 셋, 아직 더 있어요. 눈 크게 살펴봐. 정답 찾았어요. 찾아봐도 못 찾아. 함께 찾아볼까요? 또 재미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난 재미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난 재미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
원점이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눈 크게 살펴봐. 정답 찾았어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
찾아봐도 못 찾아.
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저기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왼쪽 오른쪽 살펴봐요. 세 가지 차이 어디 있을까? 하나 둘 셋 다른 곳이 어디? 짝짝짝 짝짝짝 너무 잘했어요. 네. 하나 둘 셋 아직 더 있어요. 눈 크게 살펴봐. 정답 찾았어요. 찾아봐도 못 찾아. 함께 찾아볼까요? 또 재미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원점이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원점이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원점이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눈 크게 살펴봐. 정답 찾았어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
찾아봐도 못 찾아. 저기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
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왼쪽 오른쪽 살펴봐요. 세 가지 차이 어디 있을까? 하나 둘 셋 다른 곳이 어디? 짝짝짝 짝짝짝 너무 잘했어요. 네. 하나 둘 셋 아직 더 있어요. 눈 크게 살펴봐. 정답 찾았어요. 찾아봐도 못 찾아. 함께 찾아볼까요? 또 재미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원점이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
원점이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원점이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눈 크게 살펴봐. 정답 찾았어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또 찾아봐도 못 찾아. 왼쪽 오른쪽 살펴봐요. 세 가지 차이 어디 있을까? 하나 둘 셋 다른 곳이 어디? 짝짝짝 짝짝짝 너무 잘했어요. 니 하나 둘 셋 아직 더 있어요. 눈 크게 살펴봐. 정답 찾았어요. 찾아봐도 못 찾아. 함께 찾아볼까요? 또 재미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원점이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원점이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원점이 있는 다른 그림 또 찾아봐도 못 찾아. 눈 크게 살펴봐. 정답 찾았어요. 찾아봐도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찾아봐도 못 찾아.
수고하셨습니다. 집중력과 관찰력, 기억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다른 그림 찾기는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